안녕하세요. 백 퍼센트 수락률의 디테일 백디입니다. 오늘 골드 플러스 리워드 마감날이고요. 현재 열네 건 남았습니다. 어, 열다섯 건, 여유로 한 건 더해서 열다섯 건만 하고 오늘은 일찍 들어가 쉬겠습니다. 휴식이 필요합니다. 첫 콜은 유배지 잡혔고요. 교동짬뽕입니다. 지금 음식을 픽업해서 출발했습니다. 요즘에 수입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저는 수입을 밝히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자동차냐 오토바이냐에 따라 다르고, 서울이냐 지방이냐 뭐 도시냐 시골이냐에 따라 다르고, 일을 시작한 지 한 달 됐느냐 뭐 육 개월 됐냐 일 년 됐느냐에 또 다르고, 부업이냐 전업이냐에 따라 다르고, 일하는 시간이 피크 시간이냐 논피크 시간이냐에 따라 또 다릅니다. 그 다음에 뭐 플러스냐 플러스 아니냐에 따라 또 다르고요. 그리고 능숙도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 같은 경우는 시골에서 일을 하고 자동차로 일을 합니다. 일단 이 두 가지가 되게 특수성이죠. 시골에서 일을 하고 자동차로 일을 하고. 그리고 가장 특수한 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수락률이. 일단 저도 만약에 서울에서 일하거나 큰 도시에서 일했으면 백 퍼센트 수락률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골에서 하다 보니 어 이게 효율이 나쁘지 않고 콜이 너무 없다 보니까 모든 콜을 다 간다는 개념 하에 백 퍼센트를 하다 보니 지금은 제 채널의 아이덴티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익 인증은 하지 않지만 제가 항상 건수 인증은 매일 하는데, 어, 오늘은 열네 건 플러스 한 건, 제가 열다섯 건이죠. 열다섯 건에 각각 건수 인증만 하겠습니다. 아, 시골은 이런 콜이 주로 들어오는구나, 요런 개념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거든요. 많이 물어봐요. 얼마 버냐고. 저 계산 안 해요. 진짜로 계산 안 해요. 건수 계산만 하고, 어, 금액 계산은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일주일 지나면 비슷하거든요. 비가 왔느냐 안 왔느냐에 따라 저도 일주일 뒤에 다르고요. 비가 오면 아무래도 배민 미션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이 좀 더 늘 수밖에 없죠. 비가 안 오면, 배민 미션이 안 뜨면 저는 오로지 쿠팡만 합니다. 그리고 컨디션이 좋으면 좀 더 많이 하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사백 개 채우고 그냥 그만 쉽니다. 그러다 보니 수익이 저는 들쑥날쑥 할 수가 없고 비슷해서 굳이 하지 않는 거예요. 첫 번째 목적지 세일아파트 다 왔습니다. 교동짬뽕 배달 완료. 교동짬뽕 배달 완료했습니다. 육천백사십일 원이네요. 확인.
도미노 피자 픽업했습니다. 이번에는 시내 배달입니다. 엄청 덥습니다. 도미노 피자 배달 완료. 사천칠십사 원입니다. 좀 전에 배달한 빌라인데요. 벨 누르지 말라고 합니다. 벨 누르지 말라고 하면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적어주면 참 좋을 텐데, 뭐 요런데 옛날 빌라들은 이렇게 보면 찾아보면 있죠. 여기도 구구구구 써있네요. 그러면 샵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저는 이미 배달 완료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 제일 기본이 샵 구구구구입니다. 돌아온 옛날 통닭 세 번째 픽업했고요. 배달 가고 있습니다. 옛날 통닭 배달 완료하였습니다. 삼천오백십 원이네요. 다음 배달은 치킨 일칠육입니다. 이진 캐스빌 아파트에서 시켰고요. 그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다만 단지가 크고 끝쪽 아파트라서 어, 걸어가기에는 좀 애매한가? 어쨌든 차로는 매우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런데 단지 내가 좀 복잡합니다. 그래도 어, 이 쿠팡이츠는 거리 유도선, 즉 거리 중심으로 배달 단가가 책정되기에 여기는 오늘 단가 중 가장 저렴할 것 같습니다. 저는 삼 호 라인에 배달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시면 앞에 요거 보시면 왼쪽에 좌측이 일 호, 왼쪽에 우측이 이 호, 오른쪽으로 가면 삼 호가 있다는 뜻입니다. 치킨 일칠육 배달 완료했습니다. 삼천오백 원이네요. 돌아온 옛날 통닭 픽업 배차되었습니다. 육 분 후 조리 완료. 저는 길 따라가서 우회전 하다가 돌아온 옛날 통닭 앞에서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좌회전에서 우회전해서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그렇지 않고 여기 파리바게트 사거리에서 직진합니다. 직진하고 건너편에 정차시켜 놓고 뛰어서 돌아온 옛날 통닭 가지고 와서 픽업해서 배달지로 출발합니다. 여기는 또 끄트머리에 있는 배달지라서 바로 배차가 안 될 것 같고 갔다가 다시 시내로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옛날 통닭 픽업했습니다. 가야 되는 곳은 거성아파트인데, 아, 이 거성아파트 복잡합니다. 일단 들어가는 길하고 나오는 길이 외길이라 중간에 만나면 답도 없는 아파트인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이니까 조금 여유가 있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여덟, 저녁 여덟 시 넘으면 저 차 안 들고 입구에 세워놓고 걸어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가 또 언덕길에 있는 아파트라서 불편해 하면서 올라갑니다. 뭐 수락률 백 퍼센트니까 다 가죠. 어떻게든 차 한 대만 주차, 정차할 공간이 있는 아파트는 저는 들어가는데, 안 되는 곳은 저도 안 갑니다. 아파트는 엘리베이터에 바닥에 보면 녹색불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양손에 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발을 갖다 대면 불이 켜집니다. 좀 전에 그것도 그렇게 했고요. 옛날 통닭 배달 완료. 사천칠백칠십칠 원이네요. 지금 여기 불이 꺼져 있죠? 제가 발을 갖다 대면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와, 신기. 배달 갔다 내려오다가 확인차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배달로 가겠습니다. 다음 배달 아구 듬뿍 알곤만이인데, 아, 드디어 유배지 잡혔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니까 가겠죠. 여기는 김해 진영이고요. 여기는 창원 의창구 동읍입니다. 시를 넘나드네요. 알곤만이, 여기는 샵앤샵입니다. 아구 듬뿍 픽업했습니다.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보면 오 점 일 킬로미터. 아구 듬뿍 픽업했습니다. 이 가게는 김해 진영의 끝이고요. 지금 배달 가야 되는 곳은 창원 동읍인데 창원의 끝입니다. 그래서 끝과 끝의 경계이다 보니 시는 바뀌지만 키로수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시와 시의 경계로 넘어가면 쿠팡에서 프로모션도 줄만도 한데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거리 계산만 해서 배달비 주는 것 같습니다. 알곤만이 배달 완료했습니다. 팔천칠백팔십팔 원이네요. 시내로 복귀하는데 육 점 이 킬로미터네요. 육 점 이 킬로미터 다시 돌아가야 콜을 줍니다. 즉 팔천 원의 배달료는 왕복 배달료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창원 동읍에 내려주고 김해 진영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분이고요. 멀티 잡혔습니다. 이 분 뒤 조리 완료 춘희김밥, 십 분 뒤 조리 완료 파참 출발하겠습니다. 춘희김밥 픽업했습니다. 파참 출발합니다. 사 분 후 조리 완료고요. 여기 보면 매장명이 모두의 닭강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걸 찾으시면 됩니다. 이십이만 팔천오백오십일 킬로미터 가스 경고등 들어왔습니다. 일단 키로수 메모하고 불 들어오고 사십 킬로미터까지 최대 추가는 가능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미리미리 넣는 게 좋겠죠. 여긴 샵앤샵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 와우. 파참 픽업했습니다. 춘희김밥이랑 파참이 같은 단지 아파트 동이 다릅니다. 끝과 끝동이네요. 춘희김밥 배달 완료. 삼천구십 원입니다. 가장 끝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육백구 동. 엘리베이터인데 콜 울렸습니다. 얼른 잡아야 됩니다. 여기 혜화동 돈가스입니다. 파닭 배달 완료했습니다. 어? 금액이 왜 안 나오지? 이런. 혜화동 돈가스로 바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금액은 이따가 제가 따로 스샷해서 올릴게요. 파참 진영점 이천팔백육십 원입니다. 다음 배달은 혜화동 돈가스입니다. 그런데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이 분, 여섯 시 삼십구 분 조리 완료 예상입니다. 이 묵은지가 돼 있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혜화동 돈가스 배달 완료. 삼천구백 원입니다. 가마치 통닭 배차됐습니다. 어, 유배지입니다. 가마치 통닭 픽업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좀 넘는 유배지 배달입니다. 진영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팔 차선 대로입니다. 잠시 뒤에 골목길 좌회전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 처음에 놓쳤습니다. 너무 좁은 길이고 실제로 길인 줄 몰랐거든요. 어, 완전 시골로 들어갑니다. 바로 좌회전입니다. 아따, 버스 오네. 버스 오기 전에 얼른. 여긴 뭐 신호도 없고요. 오, 좁아 좁아. 아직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길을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내비가. 그래도 전에 가봤던 곳이라고 익숙해서 처음 이쪽으로 가라고 할 때는 이 뭐지? 당황했었습니다. 아직도 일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수락률 백 퍼센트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안 가는 길 없이 다 갑니다. 오, 과속방지턱이 표시가 하나도 안 났어요. 마을 정자 있는 곳에서 꺾여서 들어오면 된다는데 어딜까요? 여기서 꺾이나? 아, 마을 정자 여기 있구나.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을 정자 앞에서 멈추고 나머지는 걸어서, 요게 마을 정자입니다. 걸어서 다녀오겠습니다. 가마치 통닭 이렇게 길이 안 좋은데 생각보다 멀지는 않아서 육천구백오십삼 원밖에 안 됩니다. 치사하다.
가마치 통닭 배달하고 이제 다시 시내로 복귀합니다. 시골에 노을이 지면서 곧 저녁이 될 풍경입니다. 거치대가 흔들릴 정도로 땅이 안 좋습니다. 산책하러 나온 사람들도 보이네요. 서울의 한강뷰도 멋있지만 시골의 시골 뷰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공기 좋고. 어쨌든 오늘은 다섯 번만 하고 쉴 생각을 하니 그래도 늘 쫓기듯이 일했는데, 늘 무리하면서 일했는데 오늘은 좀 마음이 편안합니다. 빙수를 품은 달 피자덕. 빙품달 픽업했습니다. 빙수를 품은 달인이라고 피자덕 샵앤샵입니다. 빙품달 배달 중입니다. 여기는 차가 들어오기가 너무 좁아서 길가에 세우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내비가 길을 반대쪽으로 가르치고 어이없네. 아, 이 차가 올 수 있는 길인데. 아, 이 바보 같은 내비 아주 그냥. 원래. 아, 이거 어떤 기사가 뱉어갖고 제가 잡은 건데 기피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삼천구백 원. 차에 돌아와서 에어컨 최대치로 틀었습니다. 세상 시원하네요. 원래 에어컨을 거의 안 틀고 창문을 양쪽 다 열어두고 항상 운전하고, 뭐 정차하고 배달 갈 때 픽업할 때도 굳이 창문 닫지 않습니다. 그냥 뭐 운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이한 상황이 생기면 에어컨 최대치로 틀고 이제 꺼야죠. 자동차는 사실 에어컨을 살살 트나 세게 트나 기름값이 똑같이 듭니다. 뭐 전기차는 좀 다르다고 하는데 제 차는 옛날 차라 똑같이 들 거라고 생각하고 적당히 시원해지면 에어컨 끄고 다시 창문 열고 남은 배달하겠습니다. 버거킹 배차됐습니다. 버거킹 앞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버거킹 배차 잡혔습니다. 버거킹은 이렇게 디 백사십이 드라이버 넘버가 따로 있습니다. 버거킹 픽업 완료했습니다. 버거킹은 버거 백사십이, 음료 백사십이 반드시 두 개 다 각각 번호 확인하고 가져오셔야 됩니다. 가끔 음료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음료 X 이렇게 크게 써 있습니다. 버거킹 배달 완료했습니다. 삼천오백육십 원. 기영이 숯불치킨 배차되었습니다. 여덟 시 사십이 분 마왕족발 배차되었습니다.
기영이 치킨은 이제 픽업 완료했고 배달하러 갑니다. 출발. 긴 배달 완료. 삼천이백오십 원. 마왕족발 픽업 가겠습니다. 마왕족발 픽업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한테 배달이 되는 것 같은데, 공동묘지 지나서 땡땡 절입니다. 이거 제가 쇼츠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갈대숲도 지나야 되고 야트마한 언덕도 올라가야 되고 길은 외길이어서 올라갔다 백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우측은 공동묘지 길이고 좌측은 이제 땡땡절 배달 가야 될 곳인데, 처음에 가면 이 이정표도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런 시골 꼬부라진 길은 내비가 애매하게 가르치기 때문에 당연히 약간이라도 포장이 더 잘 된 길, 공동묘지 가는 길이 배달 가는 길인 줄 알고 갔다가 백으로 내려온 적도 있습니다. 이제는 어딘지 아니까 알고 가니까 좀 난데 처음에 갈 때는 어 으스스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 오십팔 분, 이 밤늦은 시간에 공동묘지 지나는 거 쉽지 않죠. 그리고 이번 주는 배민 미션 한다고 쿠팡이츠를 끈 시간도 제법 돼가지고 사백 개 하는 게 유난히 좀 어려웠습니다. 자, 이렇게 왕복 이 차선 외길로 가다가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매우 어둡죠. 쌍라이트로 바꿉니다. 어, 반대쪽에서 차가 올 일이 아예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쌍라이트로 바꾸고, 고양이도 있고, 이게 분명히 오른쪽 길이 메인 길이거든요. 그런데 오른쪽 길은 제가 보면 보이시나요? 오른쪽 길은 공원묘지. 그래서 왼쪽 길로 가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땡땡절을 향해서 왼쪽 오른쪽 전부 다 갈대숲입니다. 오른쪽은 바퀴 빠지면 올라올 수도 없는 곳이고요. 시골 클래스. 그쵸? 여기 사람 살 것 같지 않죠? 절이니까 가는 겁니다. 절이니까. 네, 마왕족발 배달 완료했습니다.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배달료는 얼마 안 합니다. 사천오백삼십구 원. 리워드 한번 볼게요. 사백 건, 수락률 백 퍼센트. 현 시간은 유월 십칠일 저녁 아홉 시 사 분. 골드 플러스 사백 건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딱 한 건만 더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시내 초입에 포크 앞에 멈췄습니다. 왠지 여기 있으면 이거 저한테 줄 것 같은데. 김가네 혹은 삼삼 떡볶이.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칠 분입니다. 이게 저한테 올지 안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삼 떡볶이, 김가네. 내 예상대로 바른, 바른국밥 배차되었습니다. 바른국밥은 제가 아까 말을 한 김가네 선지국밥의 샵앤샵입니다. 바른국밥 픽업했습니다. 가스도 이제 정말 얼마 없네요. 바른국밥 픽업하고 이왕이면 복귀콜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집이랑 정반대 방향입니다. 여기 공장 가는 건데 아, 길이 좀 안 좋습니다. 어쨌든 사백일 번째 마지막 배달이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일 번째 마지막 배달 거의 다 왔습니다. 이 큰 도로에서 갑자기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요렇게 좁은 우회전길, 표지도 없습니다. 우회전길. 공장입니다. 전화하면 나오나 미리 나와 있나 한번 볼까요? 공장 여긴데 문이 닫혀 있네요. 외국인 근로자가 나와서 받았습니다. 마지막 거 얼마인지 볼까요? 사천팔백육십이 원입니다. 리워드 확인하겠습니다. 이번 주 골드 플러스였고요. 마감합니다. 자, 다음 주 골드 플러스 달성했습니다. 사백일 건의 수락률 백 퍼센트. 속이 시원하네요. 전 이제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안녕.